바위처럼 단단하게.
이 씨발 이 새끼 뭐야 정체 이거 솔킬각인데? 아싸 씨발 질 뻔했다. 오 개새끼 질 뻔했다 씨발. 어 개같은 새끼. 바로바로 뛰어와 이 새끼야. 무조건. 하 답답하네 이 양반. 킬딸 지성님 죽을까봐. 한 번 더 킬딸하면 던져요. <laughs> 질겜 지리구얌. 음. <laughs> 어 설마? 어, 아 이렐리아가 이게 십사기야 씨발. 아 이렐리아가 저게 십사기라니까. 말도 안 되는 스톤 너무 길어가지고. 하지만 송지만 박지만 다음 굴렁쇠. 아 개새끼 도망 존나 잘 간다. 찡그스쿠? 와 노아시 게이득. 이 새끼 딜이 존나 들어와. 굴렁쇠 맞고 더블유 끼고 따라가서 오지마 이 새끼야. 굴렁쇠. 이건 죽은 것 같다. 아 더블 킬. 사타님, 사타님 백업 안 오시네요? 캠 다 팔아야겠다. 아 <laughs> 장난이야. 장난이에요. 음. 좀 뒤져 그냥 이 새끼야 씨. 유유히 걸어간다. 이 새끼들 호응 좀 해라 이 새끼들아. 이거 뭐냐? 어우 존나 세다 굴렁쇠. 하지만 다 쓸어넣는 병장 말파 C캐리. 터트려버렸네. 아. 여러분들 다 추천 한 번씩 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. 추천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. 화면 터치에 상단에 엄지손가락 부탁드립니다.